야, 공룡인간! 빨리 일어나!
어? 여기가 어디죠? 뭐야? 당신들의 공룡인가요?
나는 드래곤 수니.
<laughs>
<laughs> 어서 일어나서 나를 찾아와봐.
어? 순이를 찾아오라고?
오케이.
여기 알로 돼 있는데? <laughs> 어떤 계란을 말하는 건가요?
오늘은 내가 드래곤이 됐다고 드래곤 달걀을 찾아와봐.
<laughs> 순이 오늘 드래곤 된 거야?
<laughs> 오늘은 도끼가 아니지.
좋았어. 일단 가보자. 우와! 여기 계란이 있네?
어, 엄청 크지?
어? 아, 계란이 아니라 드래곤 알이구나. <laughs> 순이가 그럼 이거예요?
<laughs> 어,
가보자, 가보자. 저기요, 순이님 계세요? 똑똑똑똑.
나 여기 있지. 띠용띠용띠용.
<laughs> 순이가 알이 됐구만. 용의 알이 응답했어요. 그 예언은 사실이었어요. 어? 이건 내 드래곤인가요?
네, 당신의 드래곤입니다.
<laughs> 안 돼!
<laughs>
<laughs> 순이가 나의 드래곤이라니.
오빠가 이제 날 키워야 된다고.
어, 뭐야? 내가 순이 이렇게 키워야 되는 거예요?
어.
야, 거기서 나와! 야!
<laughs> 아, 아, 뭐 하는 거야 이게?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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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laughs> 거기서 나오라고!
<laughs> 빨리빨리 날 데려가.
<laughs> 순이야, 우리를 도와주는 세 마리의 용이야.
나 지금 오빠 따라다닌다고.
응, 알겠어. 그러면 순이를 위해서 드래곤 마을을 만들어주지. 땅을 확장하세요. 이렇게 하면은, 와우!
우와.
좋았어, 좋았어. 이제 우리는 돈을 모아야 된대.
응.
가보자. 순이 빨리 점프, 점프.
아빠 같이 가자. 아빠.
야, 아빠라니!
<laughs>
<laughs> 일단 계산원.
오.
오, 여기서 돈을 벌 수 있나봐.
우와.
그러면 나무 절단장을 만들어야 된다는데요?
나무를 어떻게 해?
여기 있다.
오.
나무꾼 드래곤.
우와. <laughs>
<laughs> 만들어보자. 이렇게 만들면, 야, 니들도 와서 좀 도와줘. 어? 이제부터는 안 도와준대.
어, 진짜?
응, 알겠어요. 그러면 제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혼자 하는 거 아닌데 순이가 도와줘야 돼.
아니야, 나는 알이라서 할 수 있는 게 없어.
<laughs> 알겠어.
<laughs>
그럼 시작해보자.
어.
오, 플레이어 level up! 오, 여기 봐.
뭐야, 얘 왜 이렇게 귀여워?
<laughs> 우리들의 나무꾼 드래곤이야.
<laughs>
어, 우리도 좀 도와줄까요? 샥, 샥, 샥.
오빠, 근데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은데?
어, 도와줄 수 없는데요? 그러면 여기.
<laughs>
그러면 간판을 만들어주자. 아, 제가 나무를 캐니까 여기 이렇게 돈이 쌓이네.
오!
나무 레일. 오, 좋았어.
우와, 우와.
일단 돈을 더 모아서.
돈이 육십사 원밖에 없어.
야, 순이야, 잘 따라와.
알겠어, 이거 굴러가려니까 너무 힘들다고.
야, 정신 안 차릴 거예요?
<laughs> 때리지 마.
<laughs> 다음엔 나무 드래곤.
우와!
우와! 우와!
어?
입으로 물어서 여기를 갖다 놓네.
눈이 엄청 초롱초롱하다.
어, 귀엽다, 귀엽다.
어.
뭐야? 순이도 태어나면 이렇게 드래곤이 되는 거야?
당연하지, 내가 제일 귀여울걸?
<laughs> 알겠어.
<laughs>
일단 계속해보자. 나무 절단기 드래곤.
아, 돈이 없는데요, 아버지.
어, 아버지라고 하지 마세요.
<laughs>
<laughs> 만들었다. 오, 얘는 이렇게 나무를 자르는 친구네.
아,
같이 협동해서 일한다, 그치?
이거 얘들 너무 귀여운데?
<laughs> 재밌겠구만. 그러면 지금부터 제대로 한번 시작해보자.
빨리 가보자.
우리 돈이 너무 없으니까 여기 starter pack을 사보자.
<laughs> 제대로 하려면 로벅스 써야 돼?
응, 빨리 보여줘야 되니까.
<laughs> 어.
그 다음에 요거 하나 사주고 더블맨에도 하나 살까요? 됐다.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응.
순이의 왕국을 빨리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얻은 거 사용 사용. 좋아, 이제 간다!
간다!
다음은 나무톱.
우와.
오!
오!
이렇게 나무를 팔아서 돈을 버는 건가 봐.
우와, 저기 지나가니까 판자가 됐어.
어, 판자 된다, 판자, 그치? 다음에 어? Super Rabbit Dragon.
어.
이것도 한번 사볼까요?
이거 로벅스인데?
<laughs> 드래곤 궁금하잖아.
<laughs> 와!
야, 토끼다, 토끼!
뭐야, 이거 나 아니야? <laughs>
순이도 태어나면 이렇게 되나봐. <laughs> 완전 귀엽다, 그치?
너무 귀엽다.
그러면 순이의 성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일 층 벽을 만들어주고, 어?
오.
천장도 있어야겠지?
우와, 집이 생기는 거야?
야, 이거 우리 집보다 더 좋잖아.
<laughs>
일단 창문 만들어주고 게이트.
우와!
우와, 좋았어, 좋았어. 돌구덩이 기초. 어? 순이야, 여기 레일을 하나 더 만드나봐.
아,
저기는 나무니까 여기는 어? 광부 드래곤.
광물을 캐는 거야?
여기는 이렇게 돌을 캐는 곳인가 봐.
광부 드래곤도 보자.
어? 돌 캐는 건 나도 자신 있는데?
아, 아니야. 빨리, 빨리, 빨리 돈 벌어. <laughs>
<laughs> 야, 넌 거기서 구경만 하면서. <laughs> 광부 드래곤. 우와!
오!
열심히 일해라, 열심히.
<laughs>
완전 귀엽게 생겼다, 그치? 어? 광부 드래곤 한 마리 더.
또 있다. 와. <laughs> 어.
이번에는 까만색 친구야. 열심히 일해라, 열심히. 다음은 망치 드래곤.
망치? 우와.
우와!
<laughs> 엄청 센데?
우와! 거대한 망치 들고 있다.
오, 돌을 부수고 있어.
아, 돌을 캐면은 여기서 이렇게 부수는 건가 봐.
음.
기계 드래곤 누르기.
누르기.
우와! <laughs>
<laughs> 쿵쿵쿵쿵.
이렇게 점프해서 이렇게 벽돌을 만드는 거네.
아.
오, 좋았어, 좋았어. 열심히 일하렴. 얘 엄청 잘한다.
어.
점프, 점프, 점프.
<laughs>
어? 저거 뭐지?
뭐?
근데 여기 뭐 동그란 것들이 있는데요?
저것도 알이야?
얘들은 뭐지? 순이 친구 아니에요? 야, 뭐야!
와!
슬라임이다!
슬라임이다.
순이야, 빨리 가서 공격해.
네, 나는 할 수 있는 게 없는데요.
야, 날 좀 도와야지.
도리님 살려주세요.
<laughs> 일단 여기 starter pack에서 받은 걸 장착하고.
우와!
야, 어때? 멋있지?
엄청 멋있는데?
간다, 간다, 간다.
어, 슬라임들.
우와, 아, 얘도 너, 너무 귀여운데?
어? 뭐야, 때리니까 얼굴 생긴다.
<laughs>
어? 우리랑 입이 똑같아.
뭐야, 우리 동족 아니야?
이거 봐. 이거 때리면? 이거 봐, 우리랑 입이 똑같잖아.
오빠 깨문다!
야, 그만 물지 마.
<laughs> 엉덩이 문다!
<laughs> 내 엉덩이를 물다니.
<laughs> 엉덩이 물어뜯기!
여기 상자는 뭐지?
우와!
오케이! 다이아몬드 얻었고요. 음, 여기서 슬라임 사냥하는 곳이네.
슬라임은 먼저 공격 안 하면 안 해치나 봐.
응, 공격 안 하나 봐.
응.
음, 그러면 계속 집을 만들어 볼까요? 돈 많이 모였다.
응.
일단 계단. 오, 야, 이 층 집이네.
나는 언제 태어나는 거지?
그러게. 어?
어?
부화기지?
설마?
어?
어?
계단.
이거 뭐야?
어? 아기 드래곤?
나다!
<laughs> 우와, 여기 아기들이 크는 곳이네.
<laughs> 엄청 귀여워!
어? 진화기? 순이야, 드디어 순이 계란 후라이 아니야.
뭐야, 계란 후라이라니! <laughs>
<laughs> 이제 순이 드래곤 될 수 있나봐.
어, 진짜?
한번 가볼까?
어.
쏙 들어가면, 어?
아버님, 저를 깨워주시나요?
순이한테서 뭔가 일어나기 시작하고 있어요. 어?
어?
순이 움직인다.
오빠, 어.
어? 순이 나오려고 하나봐.
나 빨리 나가고 싶어!
얼른 나와, 얼른 나와. 간다! 빛나는 달걀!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야! 순이 태어났다!
우와!
<laughs> 이거 순인가봐, 순이, 그치?
<laughs> 어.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꾸밀 수 있나 본데요?
어, 색깔 핑크로 바꿔줘.
어, 이름도 바꿀 수 있다. 여기서 그러면 순이 드래곤 이렇게 바꿔놓고 완료.
수니. 어. 엥? 어, 어!
우와, 이거 뭐야?
나 핑크색 해야지!
어, 야, 순이야 색깔 못 바꿨어.
<laughs> 뭐 하는 거야, 이게!
<laughs> 순이 망했다.
<laughs>
순이는 이제 이렇게 살아야 돼.
우리 아빠는 망청이었어!
<laughs> 순이야 미안해, 내가 쓰다듬어 줄게.
<laughs> 알겠어. <laughs>
<laughs> 뭐야? 어? 순이한테 심장을 줬대.
어?
어? 아, 나의 사랑을 주는 거구나.
아!
순이 완전 좋아하네.
<laughs>
<laughs> 내 사랑을 먹고 무럭무럭 크렴. 근데 순이 이제 못 바꾸는 거예요, 얼굴은?
모르겠어! 나 핑크 해달라고 했잖아.
<laughs> 순이 자꾸 나 따라다니면서 하트 보내지 마.
<laughs> 왜? 아빠 원래 좋아한다고.
<laughs> 야, 야, 드래곤이다!
<laughs>
<laughs> 다음은 레일도 만들고.
오!
응? 이번에는 물방울인가 봐. 어, 뭐야?
뭐야? 나 왜 여기 있어?
우와! 여기들 아기들 부화시키는 곳인가 봐.
우와!
업그레이더. 우와!
우와! 불!
야, 뭐야? 불로 달걀 굽는다.
달걀을 왜 구워?
<laughs> 이렇게 색깔 다른 게 나오나 봐.
구우면 안 되잖아. 우와! 오!
어, 좋았어. 한 번 더 업그레이드. 어, 돈이 모자라다.
우리 돈 없다.
여기 계산원을 만들고 여기 많이 쌓였지?
오호!
하하하하. 업그레이더. 한 번 더 업그레이드. 음, 계란을 한번 구워서, 아니 드래곤알을 구워서 업그레이드까지.
와, 색깔!
좋았어, 좋았어. 다음을 레일도 만들고. <laughs> 순이야 왜 노란색이에요 근데?
<laughs> 나 뭔가 마음에 안 드는데 오늘. <laughs>
아, 이쪽에도 만들어야 되나봐. 똑같이.
오!
똑같이 만들어주고 이쪽에도.
나는 근데 오빠 따라다닌 거밖에 못하나 봐.
<laughs> 순이 슬라임이랑 한번 싸워볼래?
내가?
응.
어, 그래?
소파도 일단 만들고.
아직 아기 드래곤이라서 이길 수 있을까?
응, 일단 여기 다 만들고 가자.
응.
우와!
우와!
순이 친구들 생겼다.
얘네가 더 아기 같은데?
오, 얘 봐. 뭐야?
뭐야?
순이 안겼다.
나 업었어?
어? 뽑을 수 있는 거예요?
응?
<laughs> 순이 쓰담쓰담.
<laughs>
얘 이거 왔다 갔다 하는 거 지켜보고 있어. 완전 귀엽다.
아, 진짜?
어, 이거 불 보고 있잖아.
뭐 하는 거야? 일을 해야지, 일을! <laughs>
어, 저는 소파에서 쉬고 있어요.
어, 티비를 만들어줄까?
<laughs> 순이 드래곤 따라오세요.
어, 가고 있어. <laughs>
검 만들고. 응?
오!
그러면 여기 이십 로벅스밖에 안 하니까 이것도 하자. Super dropper.
Dropper? 이건 뭔데?
어, 뭐가 생겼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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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온용이다, 네온용, 그치?
어,
네온 드래곤. 그러면 이쪽도 만들어야겠다.
어,
우리 아직 여기 집에서 지을 게 엄청 많을 거야.
진짜?
응, 그래서 돈을 많이 벌어야 돼. dropper들 만들어주고. 우와, 네온 드래곤 좋았어.
우와, 뿔이 빛나고 있는데? 아빠 같이 가!
<laughs> 순이 점프 잘하네요.
아빠!
이 층으로 가보자.
<laughs> 어.
어, 이쪽, 이쪽. 벽을 만들어주고. 다음엔 여기 문을 만들어주고.
와, 이 층 집이야?
응, 카페트, 지붕, 침대.
오.
오, 여, 여기 내 방 해야겠다.
여기 내 방?
<laughs> 방이 너무 좋은데요?
아, 내 방 할래. <laughs>
책장. 이거 봐, 만들 거 진짜 많지?
오.
벽난로까지? 책장. 문.
책상? 문?
어?
어?
빗자루용. 이거 뭐야?
청소하는 용인가? 와!
우와!
<laughs>
<laughs> 내 방에 청소하는 용이야.
오빠 저기 나 있잖아. 빨리 데리고 와.
순이 드래곤, 순이 드래곤 거기서 뭐 하세요?
밖에서 뛰고 있어. <laughs> 밖에 있어, 밖에.
아, 이 방에 못 들어왔어? 야! 옆에서 뭐 하는 거야?
여기 뛰었잖아.
한 번 더 만져줘야지.
<laughs> 응?
정신 차리세요, 순이. 가자, 가자. 이번에는 그러면 어? 이쪽 다 만든 것 같은데?
그러게 이제 만들 거 없어 보여.
여기 찾아보자. 어? 이쪽이다, 이쪽.
어?
저기 있구만.
아,
여기 돋보기를 누르면 찾을 수 있어.
Dragon bridge?
Dragon bridge?
다리? 우와!
우와!
밖에 나갈 수 있어.
건물이 하나 더 있나봐. 음.
오, 뭐야 이거 완전 초화 저택인데?
오, 진짜 좋다, 그치?
<laughs>
오, 여기 다 만들었고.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완전 크게 만들었다, 그치?
우리 아빠는 능력자야. 아, 때, 때리지 마.
<laughs> 정신 차리라고요!
<laughs> 나 오늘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이렇게 때리기 있어?
<laughs> 카페트 만들고 지붕.
지붕.
어때? 마음에 들어?
아, 뭐 빨리 더 만들어줘.
벽난로. 오!
우와!
오! Firewood dragon.
어?
우와!
우와!
여기서 이렇게 불을 피우는 드래곤이야.
쟤는 뭐야, 여우야? 오잉?
야, 뭐야? 드래곤들!
잠자는 애들!
순이 들어봐.
아, 코 곤다.
<laughs> 순이처럼 다 코 곤다, 그치?
<laughs>
오, 이렇게 하니까 순이가 자꾸, 우와! 이렇게 올라갈 때는 순이가 업히나봐.
오, 같이 가려고.
<laughs> 높은 곳은 못 올라가는구만.
아, 계속 업혀 다니고 싶은데?
<laughs> 여기 침대. 야, 다 자고 있네. 아기들이라서 다 잠만 자나봐.
근데 그러면 오빠가 키울 드래곤이 너무 많은데?
<laughs> 진짜 많다.
다 키울 수 있어?
순이 친구들 너무 많잖아.
<laughs>
여기 문도 만들고. 어?
어, 좋았다.
돈 다 썼다. 그러면 돈 가지러 갈까요? 여기도 감시해야 돼. 음, 놀고 있는 거 아니지?
어, 열심히 하고 있네. 아, 토끼 귀엽다.
열심히 해, 토끼.
<laughs>
이쪽에도 열심히 채석하고 있고. 좋았어, 좋았어. 그러면 이쪽으로 가볼까요? 이야, 돈 많이 모였다.
우와, 부자다 부자.
좋았어. 응, 이제 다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응.
뭐야, 얘도 있었네요?
얘 뭐야, 시계 보는 애야? <laughs>
<laughs> 저기서 뭐 하는 거지?
그러게.
이번에는 다시 돌아가서 나머지 다 만들어보자.
음, 문.
문. 오케이.
사다리?
여기는 사다리. 오, 뭐야?
우와!
오!
뭐야 얘?
삼형제 나타났다, 그치?
안녕하세요, 인간 여러분. 정말 멋진 집이네요.
하하, 어때요? 집 잘 지었죠?
완전 잘 지었지?
하하, 아주 힘들었다고요. 근데 왜 왔습니까?
당신을 드래곤 왕국에 초대합니다.
뭐야? 왕이 저를 보고 싶어 한다고요?
왕국?
우와, 왕을 만나러 가자.
진짜로?
그러면, 어?
그럼 나 우리 아빠가 저기 있는 건가?
저긴가 봐. 어, 순이가 공주였다고요? 순이 놔두고 가겠다.
<laughs> 아니, 같이 가, 같이 가. <laughs> 오빠 같이 가야지.
하하하. 순이 놔두고 도망가야지. 오, 이쪽으로 가면은 드래곤 왕국으로 갈 수 있나 봐.
드디어 나의 왕국으로 가나봐, 오빠. <laughs>
<laughs> 순이 버리고 가야겠다. 야, 저리 가!
아니야, 같이 가.
<laughs> 간다! 어? 뭐야?
어?
아, 저쪽이다. 킹덤.
오, 킹덤.
아, 이렇게 하면은 다른 친구들도 갈 수 있나 봐.
우와.
어, 다른 친구들의 집. 그러면 일단 우리는 왕국으로. 오, 웬 상자?
오, 다이아 천 개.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왕국으로 들어갑니다.
아빠 계시나요?
드래곤 왕은 어떤 모습일까? 뭐야, 뭐야, 사람 진짜 많다. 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가보자, 가보자. 우와!
우와!
여기는 드래곤 왕국입니다. 다양한 드래곤들이 살고 있죠. 그리고 여기 안에는 드래곤들의 왕!
아빠?
어, 얘도 애긴데요?
뭐야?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왕님! 호호호, 새 인간이 도착했습니다. 제 이름은 도리기, 여기는 못생긴 순이 드래곤입니다. <laughs> 근데 저를 왜 부르셨죠? 응? 여기에 여정은 길었나요? 저 쉬었는데요. 금방 왔는데요.
<laughs> 로벅스 써서 쉽게 왔어요.
<laughs> 맞아요.
<laughs>
저희 엄청 빨리 왔어요. 비행선을 선물로 준대.
오?
우와.
진짜로?
이걸로 여기저기 여행할 수 있대. 오, 좋았어. 일단 왕국을 한번 탐색해볼까요?
응.
응?
탔어?
비행선 받았어.
어딨어?
우와, 안녕하세요 왕님.
왕도 너무 귀여운데?
예쁘게 생겼네요.
<laughs>
우리 순이가 더 귀여운데요? 쓰담 쓰담 쓰담.
좋아한다. <laughs>
<laughs> 순이야, 친구들이 자꾸 거래 요청 보내.
뭐 주려고 하는 거지?
뭐 주려고 하는 거지? 확인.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뭐야 이게? <laughs>
<laughs> 일단 여기들은 이렇게 돼 있고. 좋았어, 가보자.
비행선은 어딨어?
응? 우리 비행선? 우와, 저거다.
저거 우리 거야?
어, 우리도 저거 하나 받았나봐.
우와!
오, 일단 왕국을 좀 둘러보자. 뭐예요? 뭐예요 이거?
어?
오, 이렇게 꾸밀 수도 있나봐.
오빠 타고 있는데?
응. 오, 탈 수, 나 순이 타야겠다.
드래곤 타고 있어. 안돼 안돼!
<laughs> 오, 아, 이렇게 아이템을 넣을 수 있네.
<laughs> 오! 어?
아, 뭐야?
꾸밀 수 있는 거였어?
아, 순이 바꿀 수 있었네?
뭐야! <laughs> 어.
바꾸자 그래, 순이 색깔로. 순이는 핑크색에다가.
오, 눈도 바꿀 수 있어?
오, 여기 밑에도 바꿀 수 있다.
오!
네온으로 바꿀 수 있네.
아!
순이 그 무슨 색 할래요? 하얀색 할까?
아, 어, 어. 반짝반짝반짝.
반짝반짝이는 거? 이렇게.
어.
약간 노란색 섞자.
어.
어, 이걸로 하고. 순이의 눈.
눈은 그냥 해.
노란색.
아, 눈 뭔가 그래 충혈한 것 같잖아.
알겠어.
<laughs>
하얀색. 이건 뭐야?
와!
으야! <laughs> 눈동자도 바꿀 수 있다, 그치?
<laughs> 우와!
까만색하고. 순이의 뿔.
뿔, 뿔.
뿔도 핑크색 해줄까요?
뿔에 네온.
네온색, 네온?
어, 노란색 해, 그러면.
어, 이런 거, 이런 거?
어.
어때, 어때?
어.
어, 노란색 하자, 노란색. 아니다. 나 순이 빨간색 할래.
그럼 그렇게 난 할 수 있, 할 수 있는 게 없어.
<laughs> 어, 머리도 바꿀 수 있다.
응?
이거 뭐야?
뭐?
여우 아니에요?
여우다!
일단 그냥 기본.
기분이 제일 귀여워.
순이 눈만 바꿔줄게. 순이 눈은 이거 어울릴 것 같은데.
아, 네. 어지러지. <laughs> 어.
<laughs> 이거 화난 눈. 이렇게 졸린 눈.
D타입은?
우와, 순이 이거 해야겠다.
<laughs>
좋았어. 아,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였네. 액세서리도 할 수 있고.
오.
우와, 순이 스킬도 쓸 수 있나봐.
우와.
이야!
와, 귀여워.
이야, 악당이다, 악당!
아니야. <laughs>
<laughs> 이렇게 볼 수 있고. 음, 여기 친구들이 랭킹이 있나봐.
어.
음. 어? 우리 비행선 타고 돌아가자.
와, 얘 수영하고 있다.
우와, 수영하는 드래곤이다.
<laughs>
어? 순이야, 저쪽에서 친구들이 뭘 하나봐.
뭐야?
음, 재밌는 게 많네.
음.
일단 우리 집으로 돌아갈까요?
어떻게 가?
어, 일단 저기 한번 가볼까? 이거 탈 수 있는 건가 봐.
오.
여기서 친구들이 뭘 하나 봐. 궁금하다, 그치?
어딨어? 아, 대결하는 것 같은데?
저기 저기 저기. 뭐야?
헉! <gasps>
좋았어. 순이야, 우리의 강함을 보여주자.
오빠 나 악인데 아직?
<laughs> 준비됐니?
<laughs> 아직 준비 안 됐어.
간다 그러면 간다 간다.
아! <laughs>
<laughs> 순이야, 잘 싸워.
순이야, 이제 보스 체력이 얼마 안 남았어.
오천 남았다. 우와, 우와, 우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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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나!
호저저저저저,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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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마지막 한 방.
와!
하하하. 보스를 물리쳤지.
오!
야, 우리도 천구백이나 데미지 넣었어.
우와, 다이아를 보상으로 받았네.
우와, 여기 진짜 다양한 드래곤들 많다, 그치?
와, 친구들 업그레이드 엄청 많이 했다.
어, 친구들 엄청 재밌어하나봐.
<laughs>
여기서 순이가 제일 약한 것 같은데요?
난 아직 그냥 쪼꼬미 같은데?
<laughs> 순이야, 어때? 오늘 이렇게 드래곤 타이쿤 하는 거 재밌지?
이거 완전 재밌네.
응, 순이는 말도 잘 듣고. <laughs> 우리 그러면 다음에 와서 한번 또 해보자.
알겠어?
그럼 친구들 안녕.
안녕.
<laughs> 못생긴 드래곤.